네, 오늘 금요가정기도회 이 시간 하나님의 임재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 가정에 하나님 임재하시도록 우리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우리 가운데 임재하소서. 오늘도 주님의 이름으로 모였습니다. 하나님, 주님의 이름으로 모인 당신의 귀한 종들 가정 가정마다 임재하셔서 하늘의 신령한 은혜를 부어주시고 간절히 부르짖는 기도에 응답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도와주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가정마다 주님의 이름으로 모였습니다. 임재하셔서 은혜를 부어주시고 간절히 주님을 찾는 자들 만나주셔서 회복하시고 부르짖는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오늘 말씀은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입니다. 신약성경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제 성경책은 이백육십육 면, 신약성경 이백육십육 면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찾으셨, 찾으셨죠? 한 절이니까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십육 절 시작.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아멘. 아멘. 네, 오늘 금요가정기도에 동참하신 우리 모든 기도의 종들을 축복합니다. 오늘도 갈급한 우리의 심령에 은혜 부어주시고 부르짖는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충만히 누리시길 바랍니다. 어, 오늘 우리가 나눌 성령의 사람 백이십삼 번째 주제는 성령님과의 인격적인 만남이에요. 인격적인 만남. 본문을 다시 보시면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향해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신 것을 알지 못하느냐라고 책망하고 있습니다. 즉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자신 안에 거하시는 성령에 대해 무지했다는 거예요. 여기서 무지했다는 것은 성령님에 대해서 지식적으로 무지했다는 말이 아니에요. 그들은 이미 바울에게서 성령에 대해 배웠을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성령에 대해서 모른다는 거예요. 바로 이것이 오늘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할 말씀이에요. 우리가 성령님을 안다는 것은 성경에 나오는 성령에 대한 지식을 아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물론 지식도 중요하죠. 근데 그것만 가지고는 안 돼요. 다시 말해 성경에 기록된 성령에 대한 내용을 다 알고 외운다 한들 성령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지 않는 한 그는 고린도 교회처럼 성령님을 알지 못하는 상태에 머물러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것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성경에 기록된 모든 예수님에 대한 기록을 안다는 것이 아니잖아요. 성경에 기록된 예수에 대해 지식적으로 알고 있다고 해서 그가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볼 수 없는 것이죠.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성경에 기록된 대로 그분이 진정 나의 죄를 대신하여 죽으시고 다시 사셨음을, 그래서 나의 구주가 되셨다는 사실을 전인격적으로 믿게 되는 것, 믿어지는 것, 이것이 믿음이에요. 그래서 보통 우리가 주님을 믿는다라는 것은 다른 말로 뭐라고 하죠? 주님을 만났다라고 하죠. 그렇죠? 성경에 기록된 문자적인 예수가 아닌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시는 살아계신 주님을 만나는 것. 언제 만날까요? 여러분 언제 만났어요? 주님을 간절히 찾을 때, 구할 때, 전심을 다해 주님 만나기를 갈망할 때 우리 주님은 우리를 인격적으로 만나주십니다. 저 같은 경우도 중고등학교 시절, 또 청년 시절 간절히 주님을 찾을 때 은혜 체험했고, 또 대학교 시절에 말씀을 공부하면서 말씀으로 찾아오시는 주님을 만났어요. 말씀이 믿어지고요, 말씀이 제 가슴을 뜨겁게 하시는 은혜를 체험했어요. 이것은 저뿐만 아니라 주님을 만난 모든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고백이에요. 주님은 우리가 느낄 수 있는 방법으로, 즉 인격적으로 만나주신다는 거예요. 성령님을 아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성령을 알기 위해서는 구해야 되죠. 그러니까 우리 주님께서 약속하셨잖아요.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그죠? 간절히 주님을 찾고 구할 때 성령, 성령께서 우리에게 임하시는 거예요. 주님을 믿는 자, 주님을 믿고 구원받은 자에게는 어김없이 성령이 임하시기에 우리가 성령을 구하기만 한다면 성령님은 우리 가운데 임하신다. 그래서 때로는 우리에게 감동을 주시고, 때로는 말씀을 생각나게 하시고, 때로는 우리의 기도도 바꾸시고, 때로는 은사를 주시고, 때로는 우리를 회개하게 하심으로 우리 안에서 역사하신 성령을 우리가 알도록, 느끼도록 인도해 주시는 거예요. 자, 그러므로 오늘 본문의 고린도 교회가 성령을 알지 못하고 있다면 지금 고린도 교회는 성령님과 동행하지 않고 있다는 것이죠. 성령님을 찾고 있지 않다는 거예요. 교회 안에 있지만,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성령에 대해서도 알지만 성령을 구하고 찾지 않기 때문에, 그 인도하심을 구하고 순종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동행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지금 성령님을 모르는 것, 무지한 삶을 살고 있는 것. 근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고린도 교회는 이미 성령을 체험했던 사람 아닌가요? 성령께서 주시는 은사를 받았잖아요. 은사가 충만한 교회였지 않습니까? 즉 예전에는 성령을 알고 성령, 성령의 은사도 체험했지만 지금은 모른다는 거예요. 자, 여기서 우리는 아주 중요한 사실을 깨달아야 됩니다. 우리가 성령님을 만나고 성령을 체험적으로 아는 지식이 있다는 것은 과거의 사건이 되어서는 안 돼요. 즉 내가 왕년에, 내가 예전에 성령님을 알았지, 만났지, 이런 상태가 되어서는 안 되고 지금도 성령님과 동행하며 성령님을 알아가는 삶을 지속해야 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합니까? 매 순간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과 동행하는 거죠. 늘 성령의 인도하심을 구하고 성령의 인도하심에 순종하는 삶을 사는 거예요. 그때 우리는 매 순간 성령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게 될 것이요, 성령님을 더욱 알아가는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확신과 소망 가지고 오늘부터 우리 안에 살아 역사하는 성령님과 동행하시면서 늘 성령을 만나시고 성령을 알아가는 우리 함께나누는교회 모든 지체와 가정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우리 서로에게 이렇게 축복하고 말씀 마치겠어요. 매 순간 성령님을 만나고 동행합시다. 매 순간 성령님을 만나고 동행합시다. 아멘, 아멘. 자, 이 시간에 우리 말씀 붙들고 결단합시다. 주님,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을 믿고 매 순간 성령과 동행하며 성령님을 만나고 성령님을 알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간절한 마음으로 주여 한번 외치고 결단합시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당신의 귀한 종들을 붙잡아 주소서. 매 순간 성령님을 알게 하시고 만나게 하시고 동행하게 하셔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성령을 깨달아 성령과 동행하며 성령을 알아갈 수 있도록, 성령을 만나고 성령을 간증할 수 있도록 우리 가운데 역사하소서. 성령을 찾고 구하고 동행하기를 소망합니다. 주여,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고 인도하소서. 성령을 만나게 하소서. 성령과 동행하게 하소서. 성령을 알아가게 하소서. 그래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성령을 따라 사는 우리 모든 종들, 모든 지체와 가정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 나의 하나님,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소서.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이 시간에 우리 중보하며 기도합시다. 우리 첫 번째 우리 가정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하나님, 우리 가정 부흥케 하소서. 우리 가정 회복하소서. 우리 가정 구원하소서. 우리 가정에 하나님 거룩한 회복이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가정의 구원과 회복과 부흥을 위해서 우리 주여 한번 간절히 외치고 기도합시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당신의 귀한 종들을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소서. 당신의 종들을 통해서 놀라운 회복과 역사가 나타나기를 소망합니다. 주께서 받으시고 함께 하소서. 우리 가운데 임하여 주소서. 하나님, 우리 가운데 역사하여 주셔서 당신의 종들을 통해서 놀라운 회복과 놀라운 아버지 부흥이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죽어가는 영혼을 살려주소서. 회복하시고 치유하소서. 주의 권세와 영광과 능력이 나타나기를 소망합니다. 당신의 종들을 붙잡아 주소서. 가정을 살려주소서. 회복하소서. 하나님의 권세와 영광과 능력이 나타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가정 가정마다 놀라운 회복과 부흥이 일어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역사하소서.
우리는 할 수 없으되 주님이 하십니다. 아버지, 주님이 하시오니 주께서 받으소서. 주께서 붙드시고 역사하시고 회복하시고 인도하시고 충만하게 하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게 부족함이 없도록 우리 하나님 도와주시고 함께 하소서. 아버지 도와주시고 역사하소서. 아버지, 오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소서. 우리 두 번째로 중보할 것은 우리 부모 세대, 자녀 세대 서로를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믿음을 붙잡아 주세요. 하나님 나라의 다음 세대가 되게 하시고 흔들림 없이 가정과 자녀를 세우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부모 세대, 자녀 세대 서로를 축복하고 중보하는 마음으로 우리 주여 한번 간절히 외치고 중보합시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당신의 종들을 붙잡아 주시고 역사하소서. 우리는 할 수 없으되 주님이 하십니다. 하나님, 주님께서 역사하시고 인도하소서. 아버지 주의 손으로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시사 저들의 삶 속에 주의 권세와 영광과 능력이 나타나기를 소망합니다. 주께서 받으시고 함께 하소서. 우리는 알 수 없으되 주님이 하십니다. 주님이 하십니다. 주님이 하십니다. 주님께서 붙드시고 인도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하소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주님을 따라 아버지 서로를 위해서 중보하고 우리 자녀들 반드시 하나님 나라의 다음 세대로 세워주소서. 우리 부모 세대 흔들림 없이 지치지 않도록 주께서 붙잡아 주셔서 아버지 붙드셔서 귀하게 사용하소서. 하나님 나라의 영광 위해서 사용하소서. 오 나의 아버지 도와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세 번째로 중보할 때 하나님, 우리 품은 영혼들, 우리 태신자들의 전도와 구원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하나님, 우리 가족의 구원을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우리 태신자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품은 영혼들 반드시 주님 우리를 통해서 주님 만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태신자들의 구원을 위해서 우리 주여 한번 간절히 외치 기도합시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고 인도하소서. 우리 태신자들 아버지 살려주소서. 아버지 태신자들이 주 안에서 바로 서기를 원합니다. 주께서 붙드시고 역사하여 주셔서 아버지 태신자들을 통해서 놀라운 회복의 역사가, 구원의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도와주시고 인도하소서. 구원하소서. 구원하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어 주소서. 주의 권세와 영광과 능력이 나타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셔서 우리 태신자들 하나님 반드시 주여 우리 사랑하는 지체들을 통해서 생명의 주님을 만나게 도와주시고 주님께 돌아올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이여 도와주시고 함께하소서. 주님을 기대합니다. 주님을 의지합니다. 주께서 붙잡아 주셔서 주님께서 함께하소서. 주님께서 귀하게 사용하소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쓰시옵소서. 아버지의 뜻을 위해서 사용하소서. 아버지 주여 주님을 믿습니다. 주여 붙드시고 역사하시고 인도하소서. 오 나의 하나님 주여 주님을 구합니다. 주께서 붙드시고 역사하시사 당신의 귀한 종들을 통해서 놀라운 회복의 역사가 나타나기를 소망하오니 우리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소서. 우리 연약하고 부족합니다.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함께하시고 인도하시고 나타내 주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주소서. 주의 권세와 영광 능력이 나타나게 하소서. 아버지여 붙드시고 함께하시고 아버지의 뜻을 이루어 주소서. 아버지 구원하소서. 나타내 주소서. 아버지.
우리 네 번째로 중보할 것은 우리 지체들의 믿음과 삶을 중보하며 기도할 때 우리 지체들을 붙잡아 주세요. 우리 지체들 하나님 아버지 믿음을 붙잡아 주시고 삶을 붙잡아 주셔서 흔들림 없이 주어진 삶의 자리에서 사명자의 삶, 주님의 증인의 삶, 몸된 교회로서의 삶을 충실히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 지체들의 믿음과 삶을 중보하면서 우리 주 한번 간절히 외치기도 합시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주님을 의지하며 경배하며 나의 생명 나의 소망 아버지 능력 되신 주님 앞에 우리의 삶을 맡겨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사랑하는 아버지 우리 지체들 붙잡아 주세요. 믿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붙잡아 주시고 아버지 주의 강하신 팔로 붙드셔서 놀라운 회복과 능력이 나타날 수 있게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역사하소서. 아버지 구원하소서, 구원하소서. 아버지 붙잡아 주소서. 믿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주께서 붙잡아 주소서. 믿음에서 멀어지지 않도록 주께서 붙잡아 주소서. 삶을 붙잡아 주소서. 은혜를 더하소서. 주님만이 하실 수가 있어요. 주님만이 고치실 수 있고 주님만이 도우실 수 있고 주님만이 하실 수 있어요. 주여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소서. 아버지. 제 마지막으로 우리 자신을 위해서 기도할 때 우리 모든 상황을 변화하시는 주님 앞에 우리 모든 것을 맡기고 기도할 때 우리 주님 반드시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고 자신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고 인도하소서. 하나님 우리의 삶을 주님 앞에 드립니다. 주님이 우리, 우리 모든 것을 아십니다. 주여 붙잡아 주시고 역사하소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주님, 우리 가운데 일하시는 나의 하나님, 주님만을 바라봅니다. 주께서 붙드시고 역사하시고 나타내 주소서. 아버지 주여 주여 우리를 붙들어 인도하소서. 우리 가운데 임하소서. 나의 하나님 주님을 찬양하며 경배하며 나의 소망 되시고 나의 전부 되신 주님 아버지께서 역사하시고 함께 우리 가운데 임하신 주님을 믿습니다. 주께서 붙잡아 주소서. 함께 하소서. 당신의 종들을 통해 놀라운 회복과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이여 도우시고 인도하소서. 나의 아버지 주님을 믿습니다. 주님을 믿습니다. 주께서 붙잡아 주시고 함께 하소서. 나의 아버지 도와주시고 인도하소서. 주님 충만하게 채워주소서. 주님을 기대합니다. 아버지 주여 주님만 바라보기에 부족합니다. 주께서 붙드시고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소서. 나의 생명, 나의 소망, 나의 능력, 나의 전부이신 주여 붙드시고 함께 하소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 우리가 있음을 고백하오니 주여 받으시고 함께 하소서. 아버지 주여 주님을 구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소서.
다른 이를 부요케 하는 자. 근심하나 기뻐하며, 근심하나 기뻐하며, 하나하나 다른 이를 부요케 하는 자. 모든 것 가진 자로다. 모든 것 가진 자. 마지막으로 모든 것 가진, 모든 것 가진 자로다. 우리에게 새로운 정체성을 주신 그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주님, 우리를 새로운 이름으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